대구 경북의 미래 신산업을 이끌어갈 혁신 인재를 키우는 HuStar 혁신 아카데미는 전국 최초로 지자체가 주도하여 지역기업이 원하는 혁신 인재를 함께 키우고 취업을 지원하여 지역이 함께 성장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최고 수준의 고급 현장 실무형 교육과 기업 인턴 과정을 통해 로봇, 물, 바이오, 의료, 미래형 자동차, ICT, AI, 소프트웨어 분야의 대구 경북을 대표할 혁신 인재를 길러냅니다. 지자체와 지역 기업, 대학과 연구기관이 함께 혁신 인재를 키우고 함께 성장하며 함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지역 청년이 열어가는 미래, 혁신 아카데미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로봇 설계 해석 부분이 제일 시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센서 응용, 마이크로 프로세서 응용한 로봇 제어 쪽. 그 다음에 이제 4차 산업혁명의 AI나 빅데이터를 로봇에 활용하는 부분으로 커리큘럼을 구성하였습니다. 차세대 신기술 부분도 같이 응용을 하기 때문에 향후에 그런 부분의 새로운 일자리, 그 다음에 지역 로봇 산업을 이끌어갈 차세대 주자로서 키울 생각입니다.
자동차 산업은 지금 현재 미래형 자동차 분야로 급격히 변하고 있는 중입니다. 변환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인재들을 적절히 제공해 주는 게 저희 혁신 아카데미 사업단입니다. 새로운 미래형 자동차 분야 쪽으로 비즈니스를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에게 필요한 인재들을 적절히 제공을 해주고 교육생들이 그런 기업들에게 가서 제대로 자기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도록 하는 인재를 육성하는 것이 저희 아카데미 사업단의 비전입니다.
세계적 수준으로 이끌어가는데 여러분이 최첨단에 서 계시다는 것을 꼭 인지하시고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해주신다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ICT는 4차 산업혁명의 핵심 분야입니다. HuStar 아카데미를 통해서 지능형 소프트웨어와 융합형 디바이스 분야에 현장에 필요한 다양한 지식을 가르치고 또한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는 첨단 기술을 배우고 가르치고자 합니다. AI, 빅데이터, 스마트 시티, 스마트 팩토리와 같은 ICT 핵심 분야뿐만 아니라 로봇, 자동차, 의료와 같은 응용 분야에 다양하게 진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계 물시장 규모는 1000조에 가깝습니다. 물시장은 앞으로도 약 매년 3.5%의 성장을 보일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한테는 충분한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과 저희들이 함께 노력해서 물산업 전문인이 되시고 나아가서도 더 인생의 큰 목표를 이루는 비전도 가지시고 목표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2022년까지 대구 경북의 미래를 밝힐 혁신 리더 50명, 혁신 인재 3,000명을 목표로 대구 경북의 미래 신산업을 선도할 혁신 인재 양성을 비전으로 HuStar가 함께합니다. HuStar 대구 경북 혁신 아카데미.